가는데 눈을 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 실례가 안 되면 한번 말씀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자, 형님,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청주에서 온 광탁입니다.
네?
광탁.
본명이신가요?
아니요, 예명이세요.
아, 예명이세요? 광탁. 아, 네, 좋네요. 저한테 비치셨군요. 자, 어, 누구랑 오셨습니까?
저 혼자 왔습니다.
아, 혼자 오셨어요? 진짜로? 진심이요? 어, 진짜로? 폼, 막 영탁처럼 봉도 들고 계신데? 어, 진, 진짜요, 형님? 에이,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로요? 우와. 어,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라가지고 되게 당황스러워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우리 예명 광탁 형님. 어, 어떻게 이렇게 혼자 여기까지 오실 수 있으셨어요?
먼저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제가 영탁님을 작년까지 몰랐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제가 뭐 대통령도 아니고.
그래, 운전, 혼자 운전을 하고 갔는데 라디오에서 노래가 막 나오더라고요. 그때 비가 많이 왔는데 그 노래가 너무 저한테 꽂혔어요.
작년에 나왔던 노래라면 어떤 노래일까요?
작년에 나온 노래는 아니고 나왔었던 노래인데 우연찮게 라디오에서 나왔던 거죠.
어떤 곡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갈색 우산.
그 형님, 작년에 나온 노래 맞아요.
아, 작년.
작년에 나온 노래.
그래서 사실 그 전에는 영탁님을 그냥 알기만 했었는데 그 노래에 꽂혀서 왜 영탁님 팬이 되면 왜 스며든다 그러잖아요. 저는 오로지 제 스스로 영탁님 팬이 됐어요.
제발 떠나지 마요, 날 울리지 마요. 비가 그치고 나면 난 어떻게 돌아서는 발길이 갈 곳을 잃어 갈색 우산 속에 그대여. 아, 네. 아, 너무 참 어, 감동과 이게 참 또 여러 가지 만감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저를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한 말씀 더 하시고 싶으시면 또 한번 해주십시오.
아, 지난번에 같이 술 한잔 했었는데 너무 아쉬워가지고 제가 직접 오늘 왔거든요. 라방에서.
자, 건배! 젤리 없어요, 젤리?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형님 잘 오셨네요. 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또 이렇게 가까이 또 인사도 한번 하고 이렇게 또 호흡도 하니까 너무 좋네요, 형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한 말씀만 더.
그 지난번에 그 라방 때 그 축구해달라고 제가 계속 요청을 했었는데 무시하시더라고요.
축구 좋아하세요?
네.
어, 축구 자주 하십니까?
자주는 못하죠. 지금은 못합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이백육십오.
자, 주소 받아주세요. 제가 축구 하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오늘 아 너무 재밌는 <laughs> 아 참 기가 막힙니다. 아, 어, 니네 계속 이런 거 아니지? 편하게 있었지? 오케이. 자, 아, 아 감동입니다. 감동입니다. 또, 자, 감동 감동이고 노래를 해야 되니까. 근데 지금 네 옆에, 근데 지금 네 옆에 이 남자 누군데, 교회 오빠하고 라방은.